여기서 이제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이렇게 잡아서 그 안에서 하나씩 잡아나가면 중심이 쫙 이동하고 반지름이 줄어드니까 좌편한 x들이 골로 수렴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x를 선택해 나가는 거야.
음,
근데 주의할 점이 있지. 부분 수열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찾은 거보다 두 번째 찾는 건 더 뒤쪽에서 찾아야 돼.
순서가 겹치면 안 돼.
앞쪽에서 찾아버리면 안 되지. 부분 수열이 아니잖아.
음,
왔다 갔다 거리니까.
수열은 이렇게 진행되는데 내가 부분 수열을 잡을 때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렇게 잡으면 안 되잖아. 부분 수열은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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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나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서 어떤 XK1이 잡혔다고. 그러면 XK2는 잡을 때 그거 다음에 걸로 잡는다.
다,
근데 이 집합이 뒤에 거 다 모아놓은 거라 그 다음 걸로 잡을 수가 있다고.
아, 잠시만요.
음, 음.
그렇게 잡아나가야 돼. 그거 하나 주의해서 접근을 해.
네.
이해했지? 비스무리하지. 그지?
네.
그러니까 니 풀이가 다 지워야 되겠다는 걸 알겠지?
네.
그래, 다 지울게. 이것도 필요 없는 말이 되고, 이것도 필요 없는 말이 되고, 이거는 그와 비슷했던 건데 좀 틀렸어.
여기 좀, 네, 아예, 네.
AK가 없어서. 어?
아, 뭔 소리인지
할 수 있지?
네, 해보겠습니다.
네.
네,
수에 마이너스 붙인 것의 수분 이거다. 이거는 이게 앞에 그 집합, 그렇지. 이걸 써야 돼. 이걸 쓰라는 문제야.
어,
이게 앞에 그 3장에 보면
네, 네.
네.
집합의 상한 하한 할 때 그때 이게 연습 문제로 나와요.
아,
그때. 예? 그래서 이걸 써가지고 바로 이 밑에 것처럼
음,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네,
그리고 위에 거는 좀 게다가 틀리기까지 했어. 하극한의 정의 자체가 제대로 서술 안 돼 있다고.
네,
하극한의 정의는 아까 말했듯이 하극한, 상극한은 이걸 생각해서 그거 가지고 sup inf를 재던가, 어?
음,
infimum의 sup을 재던가 이렇게 해서 하극한, 상극한이 나오는 거거든.
음,
책의 정의에 따르면. 그렇게 해서 이것도 틀렸고, 이걸 제가 설명한 방식대로 하면 뭐예요? 수렴하는 부분 수열의 극한 중에 제일 큰 게 상극한.
음,
그러면 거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를 탁 붙여버리면 그게 제일 작은 것이 되겠죠?
네,
네.
그냥 그거예요. 저게.
음,
저 관계가.
수렴하는 <laughs> 부분 수열의 극한 중에 제일 큰 건데 그걸 다 모아놓은 집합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제일 큰 게 제일 작아져 버리잖아.
반대로. 예.
그거라고. 근데 이거 뭐 책에 있는 연습 문제대로 푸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네.
근데 너는 왜 여기다 적었냐?
저요? 저 일찍 와서 5번 풀려고 했는데 세훈님이 적어가지고 그냥 아래에다가
제가 먼저 적어가지고
그럼 네가 일찍 안 왔다는 이야기잖아.
그죠? 제가
그럼 딴 걸 풀어야지.
딴 걸 풀려고 했는데 그냥 풀이가 다르니까 한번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2보다는 좀 작은.
그러면 그거는 서로 협의를 해야지. 니네는 바로 옆에 같이 있는 게 서로 이야기를 통해서 조절을 해야지.
협의
그 풀이는 이래서 이상하다.
아, 네.
이렇게 푸는 게 좋겠다. 그것 때문에 모여서 공부하는 거지. 여기 뭐 왼수지간들만 모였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시험 볼 때나 원수하고,
아, 네.
너는 딴 문제 풀고.
딴 문제 4.6?
너는 다시 고쳐 쓰라고 내가 말 안 했잖아.
아,
넌 딴 문제 풀고, 고쳐 쓰라는 사람들은 고쳐 쓰고. 그렇게 합시다. 뒤에 다른 문제 있나?
4.6.
4.6 풀기로 했었어요.
아니, 이 칠판 속에, 속칠판에 없지?
이거요? 이거 없어요.
네.
그럼 일단 이거 고쳐 적어줄게.
네.
10분,
10분 안에?
네.
네.
15분.
네.
네.
무려 50%를 상회한댔어. 물가가 50%가 뛰면 이거,
아, 그쵸. 그렇네요. 50%가 상승했네요. 5분이면.
빨리 해.
교수님 저 이거 지우고 6에다 하게요?
넌 거기다 다시.
네.
각각의 평균 수렴하면 합한 것과 곱한 것이 평균 수렴하냐? 이거는 이제 수열에서 우리가 그런 걸 많이 했었으니까, 어?
네.
각각이 수렴하면 합한 게 수렴하고 곱한 게 수렴하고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네.
그거 똑같은 것을 함수율로 바꿔놓고 했을 때 되느냐?
네.
이 문제예요. 수렴, 그 합한 거는 돼.
네.
왜 돼?
합한 거는
증명을 봐라 이러지 말고 <laughs> 합한 것은 수렴하겠다, 평균 수렴하겠다 라는 걸 짐작을 해야 되잖아.
네. 그죠.
그렇게 짐작을 해야 증명을 하지. 믿어지지도 않는데 어떻게 증명해. 그게 내가 왜 돼? 라고 물어본 것에 대한 답이라고. 이래서 될 것 같다. 곱한 거는 안 되죠, 지금.
네.
응? 그럼 곱한 것은 왜 안 돼? 이렇게 했을 때 그때 어떤 이유 때문에 이거는 안 될 수 있을 것 같다.
안 되죠.
이렇게 답을 해야 돼. 그걸 말해달라는 질문이야. 합한 건 왜 돼?
음.
연속이 두
여기서는 함수의 연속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원하의 함수열도 연속이 아니거든. 여기서는 조건 없잖아.
네.
그거하고 상관없죠.
그 원래 함수가 수렴하면 입실론보다 작아져야 되는 건데
입실론보다 작아져 뭐가?
그 함수열이랑 극한 함수의 차가 거리가
함수를 두 개 더한다라는 개념부터 설명해야 돼.
어,
두 개 더한다라는 건 뭐다? 어? 그리고 평등 수렴의 의미는 뭐다? 그 두 가지를 말을 해서 그래서 저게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야 돼요. F라는 함수가 있어. G라는 함수가 있어. 이것에 대해서 F 더하기 G라는 함수를 생각하는 거죠.
네.
그지? 이게 뭐 어떤 함수냐 이거야. 어떤 함수야?
어, 어떤 함수? 두 개 더한 함수. 아니요.
그 대응되는 x에 대응하는 함수값 두 개를 더한.
그래프 가지고 설명을 해요. 식으로 하지 말고. 지금 말한 거는 이거잖아. F 더하기 G의 X는 응?
네.
덧셈 함수의 정의를 말한 거죠.
네.
이거 가지고는 별로 저 문제를 풀 때 도움이 안 돼. 그러니까 이걸 제가 어떻게 설명하길 원했냐면 의 그래프하고
네.
보일 때 이것의 그래프는 어떻다. 왜냐면은 우리가 평등 수렴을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은 뭐다 그랬어요?
그래프.
그래프에서 함수의 그래프에 입실론 t 안에
네.
맞죠.
충분히 큰 거부터는 요 안에 fn이 이렇게 다 들어간다. 이거였잖아.
네,
어? 그래서 이 그래프를 가지고 두 개의 상관관계를 찾자고. 이 그래프하고 이거의 그래프는 무슨 차이, 뭐 어떻다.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여기가 D야. 응?
네.
이게 F의 그래프예요. 그리고 이게 G의 그래프야. 그럼 F 더하기 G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그려?
그거 그 위쪽에다가 그랬죠.
아이, 위쪽이라고 말하니까. 그러면 G는 이거야.
네.
자, F 더하기 G를 그려봐.
더하기 지면 그 이렇게 사이로.
모르겠어요.
음,
뭘 몰라.
모르겠어요. 아니, 알까요?
각 x에 대해서 fx하고 gx를 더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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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걸 아무거나 하나 기준 잡으면 이거를 gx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예요.
아, 네.
위아래로. 평행이동시킨 게 fx 더하기 gx의 그래프. 그게 뭐 이렇게 응? 아까 그 위로 옮긴다는 그 단어 때문에 내가 이런 예를 들었는데, 응?
아.
그냥 그게 아니고 그냥 한다면 이거 두 개를 하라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뭐 상수함수라고 생각해. 그냥 그러면 그냥 진짜 이렇게 되는 거지, 위로.
네.
그죠?
네.
응. 여기에 t를 t 안에 fn의 그래프, fn 더하기 gn의 그래프가 다 들어가 있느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t는 여기에 반 t하고 여기에 반 t, t의 반, 폭이 반 되는 거. 요 안에 fn하고 gn이 들어가 있으면 두 개 더한 게 요 t 안에 들어가 있죠.
아, 네.
네.
그게 이게 증명이라고.
음.
그래서 반 t를 생각했잖아. 폭이 반이 되도록 fn, gn을 더하면, 그러면 더한 것에는 그것의 폭이 어디 갔어, 입실론.
네.
입실론 이렇게 된다. 증명은 이거 별거 아닌 거예요. 아마 적당히 읽어보시면 금방 이해할 거야. 어? 근데 이런 식으로 사고를 한 거다. 곱한 것일 때 왜 안 돼? 왜 안 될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어? 곱한 것일 때.
입실론의 t가 더 작아질 수도 있어서.
똑같이 하면 뭐 예를 들어 fn은 루트 입실론 안에 들어가고 gn은 루트 입실론 안에 들어가면 fn 곱하기 gn은 루트 입실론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사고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왜 안 되냐면 똑같이 해보면요, fn 곱하기 gn하고 f 곱하기 g 두 개 차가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이렇게 돼야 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그냥은 모르니까 항상 이런 거는 어떻게 사고를 해야 되죠?
네.
둘 다 변하니까 하나는 고정시키는 식의 사고를 한다고.
아, 네.
그러니까 빼기 예를 들어 f 곱하기 gn 더하기 f 곱하기 gn 해서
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삼각부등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꾸죠.
네.
이렇게 바꾼다고. 그러면 이제 이게 여기는 뭐야? gn이 묶이잖아.
네.
그럼 fn 빼기 f의 gn 이렇게 묶이고, 여기는
F로
f로 묶이죠.
네.
이렇게 묶이는데 이게 작아지는 건 맞아. 이건 작아지죠.
네.
근데 이게 작다라는 보장이 없는 거지.
음,
왜냐면 그중에 이게 무한대로 갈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게 보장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그렇게 찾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이건 이쪽에서 찾았네. 저것 때문에 극소형은 안 된다. 이 문제는 증명까지 머릿속에 두면서 얘를 각각 어떤 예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수열에서 너무나 익숙한 거잖아요. 수열의 극한에서는. 근데 이게 함수열의 수렴에서는 안 되잖아. 이쪽밖에 안 되잖아. 응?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를 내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음,
이것까지 다 포함시켜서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얘를 잡으면, 어떤 얘를 잡으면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각자. 분명히 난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다.
네.
그 말을 안 들을 거지. 내일 와서 물어봐도 또 역시 할 수 없을 거지.
해야죠. 해야죠.
다 반응이 좀 심상치 않은데. 정교한 거는 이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편하게 쓰지 않냐? 이름은 너무 좀 이렇게 동규야 이렇게 써놓으면 다 알아먹겠냐 애들이?
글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이거는 이거고, 응? 그리고 요거라는 건 어떤 수열인지를 말을 해줘야 돼. 수렴함을 의미한다. 앞에 모든 x에 대해서. 어디 갔냐 얘? 아이고 거기 있구나. <laughs> 모든 x에 대해서 요 수열이 수렴함을 의미하는 거야. 어? 근데 이건 수열이잖아.
네.
수열의 극한은 유일함으로 그렇게 여기서 그렇게 쓰는 거야.
네.
어? 수열의 극한은 유일함으로 이게 극한함수의 함수값이죠. 극한함수는 유일하다.
가 어디로 수렴하는 거죠? 이거를 F라고 놓으면 이게 가 fx로 수렴하면 된다는 거. 이 수열의 극한값이라고. 각각의 x에 대해서. 수열의 극한이 유일함으로 극한함수는 유일하다. 이렇게 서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다 맞는 말인데 <laughs> 너무 축약돼 있어서 어디에 어떤 게 정확하게 쓰였는지를 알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단이 아니야.
아, 네.
그냥 단
이걸 이렇게 내가 놓으면 그냥 저절로 P가 1보다 커지는 거예요.
그냥, 네. 네, 네. 단을 지우면,
X가 0, 0하고 1 사이니까 단이 아니야, 이건.
네.
단이면 내가 이렇게 놓을 때 단서를 둔 거잖아, P에다. 이거 아니라고, 이건.
아, 네, 네. 그러네요.
어? 라 하면 P는 1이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바꿔놓고, 요게 이제 지수적으로 증가하고, 요거는 그냥 일차적으로 증가하니까 0.
네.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 물어보면 로피탈 써서 뭐 설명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0으로 수렴한다. 이게 이래놓고 끝이야?
어, 네.
이게 문제가 뭔데?
점별
점별 수렴만 물어봤어?
점별수렴 하는지, 평등수렴 하는지.
평등 수렴도
그래, 그러니까 평등수렴 판정해야지. 왜 안 해?
아, 네.
이거는 점별 수렴한다는 것만 했잖아. 이거 평등 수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언급을 안 했잖아.
네. 다시 쓸게요.
다시 해.
네.
다음 시간에 다시 해.
네.
평등 수렴 부분도 해야 된다고. 평등 수렴 한다 안 한다. 이걸 말을 해줘야 된다고.
네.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요.
네. 요게 요 구간에서는 안 하죠. 근데 여기서 0보다 조금 키우고 1보다 조금 작게 하면.
어, 근데 여기서 정의된 정의역은 0하고 1.
아니 그래, 그 구간에서는 안 되는데 구간을 좀 줄이자 이거야.
네, 네. 아, 그래도 뭐,
생각해봐.
네.
다 한 건가? 또 있나?
아니요, 안에는 그냥 없어요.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정한 거예요.
네, 아까
아까 했던 거.
이거는 좀 더, 좀 더 대충 알겠지?
네,
네.
근데 잘 써봐.
네,
그리고 쓸 때 혼자 사실 잘 못 쓸 수 있어.
네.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너도.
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